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34장 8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8절 읽겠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에게 자유를 선포하는 언약을 맺은 후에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입니다. 그 언약은 모든 사람이 각자 자기의 히브리 사람인 남녀 종들을 해방시켜 어느 누구도 그 형제 유다 사람을 그들의 종이 되게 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이 언약에 동참한 모든 관료들과 모든 백성이 각각 자기의 남녀 종들을 해방시켜 더 이상 노예 상태로 있게 하지 않기로 하고 남녀 종들을 놓아주었습니다. 그러나 그 후에 그들은 마음을 바꾸어 자기들이 해방한 남녀 종들을 데려와 다시 종으로 삼았습니다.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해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내가 너희 조상들을 이집트 땅 그들이 종이었던 집에서 이끌어내던 날 그들과 내가 언약을 맺었다. 7년째 되는 해에 <clears throat> 너희는 너에게 팔린 히브리 형제를 풀어주어라. 그가 너를 6년 동안 섬겼으니 내가 그를 해방해야 한다. 그러나 너희 조상들은 내 말을 듣지도 않았고 귀를 기울이지도 않았다. 최근에 너희는 회개를 하고 내 눈앞에 옳은 일을 했다. 너희 각자가 자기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했다. 그리고 너희가 내 이름으로 불리는 집에서 내 앞에서 언약을 맺었다. <clears throat> 그러나 너희가 또 돌이켜 내 이름을 더럽혔다. 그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도록 너희가 해방시켜준 남녀 종들을 너희가 다시 데려왔다. 너희가 그들을 다시 종으로 삼아 너희의 종이 되게 했다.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너희가 내게 순종하지 않았다. 너희가 각각 자기의 형제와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하지 않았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자유를 선포해 칼과 전염병과 기근으로 죽게 할 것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내가 너희를 세상의 모든 나라들의 두려움의 대상이 되게 할 것이다. 송아지를 둘로 자르고 그 조각 사이를 지나가며 내 앞에서 맺은 언약의 조항을 지키지 않고 내 언약을 어긴 사람들을 곧 송아지 조각들 사이로 지나간 유다의 지도자들과 예루살렘의 지도자들, 내시들, 제사장들, 이 땅의 모든 백성들, 내가 대적의 손에 그들의 목숨을 찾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줄 것이다. 그들의 시체가 공중의 새들과 땅의 짐승들의 먹이가 될 것이다. 내가 유다왕 시드기야와 그의 관료들을 대적들의 손에, 그들의 목숨을 찾는 사람들의 손에, 그리고 너희들에게 물러간 바벨론 왕의 군대에 넘겨줄 것이다. 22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이다. 보라, 내가 명령을 내려 그들을 이 성읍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들이 이 성읍을 공격해서 취하고 불로 태울 것이다. 그러면 내가 유다의 성읍들을 폐허로 만들 것이니 그곳에 아무도 살지 못할 것이다. 아멘.
네, 여호수아서를 읽어보면 이제 재미있는 장면이 한 장면 나오는데요. 40여 년의 그 광야 생활을 마치고 드디어 가나안 정복이 이제 눈앞에, 코앞에 이제 다다르게 됩니다. 요단강 물이 굉장히 그때 이제 불어 있었을 텐데, 그 요단강 물도 이제 마치 홍해가 멈춘 것처럼 기적적으로 하나님께서 멈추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건너서 드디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약속의 땅으로 이제 들어갔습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남은 일은 그 가나안에 살고 있는 그 가나안 족속들, 가나안 백성들을 정복하는 그러한 일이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가서 제일 먼저 했던 일이 무엇이었을까요? 상식적으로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군사 훈련을 한다든지 무기를 이제 가다듬는다든지 아니면 보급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준비한다든지 여러 면에서 실제적인 전쟁을 위한 준비를 하는 것이 상식적인 행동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 생활하면서 이제 새로운 세대, 즉 여호수아 세대가 이제 할례를 받지 못했죠. 그래서 모든 남자들이 이제 요단강을 건너자마자 할례를 받게 됩니다. 군사적으로 보면은 이건 미친 짓이죠. 왜냐하면 남자가 할례를 받으면 적어도 며칠은 움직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쉬어야 되죠. 만약에 이 사실을 주변의 적들이 알게 된다면, 기습 공격을 받게 된다면 모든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전멸을 할 수도 있는 그러한 일이었던 거죠. 결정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서를 보면은 이 요단강을 건너기 직전에 요단강 동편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바산왕 옥과 또 아모리 사람 시혼을, 그 두 나라를 이제 크게 군사적으로 이제 물리쳤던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당시에 가나안 족속들은 그 소식을 듣고 굉장히 공포에 이제 빠져 있었죠. 그래서 사실은 그때 이스라엘 백성을 공격할 생각조차도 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할례를 받는 그 기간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주셨던 그 스토리를 우리는 여호수아에서 우리가 기억을 합니다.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이 했던 그 선택과 그 행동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미친 짓이었다. 어떻게 보면 전략적으로 보면 그것은 있을 수 없는 그런 일이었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의 관점에서 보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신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이 이스라엘의 군사의 수나 무기의 우월함에 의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처음부터 이스라엘 백성에게 알려주신 거죠. 할례를 통해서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시작하다. 지금까지도 하나님의 은혜로 가나안 이 광야 생활을 했고, 그리고 이제 요단강을 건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고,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도 결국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한다라는 것을 그들이 알았을 거예요. 할례를 통해서 모든 이제 남자들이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리고, 그래서 모든 것을 영적인 관점에서 보면 은혜로 돌아가는 것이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면 미련한 것이죠. 그러나 이것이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주권에 온전히 의탁하는 그러한 믿음의 행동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어제 본문에서 이 시드기야와 지금 이스라엘 백성, 특히 남유다 백성은 특별히 지금 이 바벨론의 포위를 받고 막다른 골목에서 이제 멸망 직전의 상황에 지금 처해 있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사람이 이제 막다른 골목에 이제 갇히게 되고, 그리고 정말 멸망 직전에 이르게 되면은 사실 인간적으로 보면 무엇이든지 뭐라도 하려고 노력할 겁니다. 정말 한번 뭐 칼을 뽑아서 이렇게 뭐 반항을 시도한다든지, 아니면 최후에 어떻게 보면 딜을 해갖고 이제 항복을 할 때 최대한 조건을 많이 받으려고 한다든지, 이런 인간적인 수를 쓰려는 경향이 우리에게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의 8절과 9절의 말씀을 보면은 이 시드기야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이 결정은 무엇입니까? 네. 모든 백성들을 자유케 하는 모든 백성에게 자유를 선포하는 언약을 맺었어요. 그래서 9절에 보면은 이제 히브리 사람인, 즉 자기의 동족인 남녀 종들을 해방시켜서 더 이상 이제 동족에게 노예가 되지 않게 하는 그러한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보면은 이 결정은 상식적으로 나쁜 결정이 아니죠. 왜냐하면 노예를 해방시킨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이 해방된 노예들, 이제 해방된 자유민들이 군대로 이제 군사력을 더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러한 좋은 결정이었을 것입니다. 아울러서 정치적으로 보면 사회 통합을 이룰 수 있는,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사람들을 노예 상태에서 풀어줬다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이제 왕과 이제 국가에 대해서 그 고마워하는 마음을 갖게 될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위기의 상황에 있던 이스라엘이 이제 하나 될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되는 그런 좋은 결정이었을 것입니다. 주님이 보시기엔 어땠을까요? 주님이 보시기에는 15절에 보면은 너희가 회개를 하고 내 눈에 옳은 일을 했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주님이 보시기에도 이것은 영적으로 올바른 결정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돌이킨 것이고, 그리고 그 결정이 얼만큼 비장했냐면 18절과 19절에 보면은 송아지를 가르고 그 송아지를 가른 조각들 사이로 지나가면서 이것을 언약을 했어요. 그만큼 굳은 결심으로 했고, 그리고 그냥 단순히 돈 많은 사람들, 지도층만 한 것이 아니라 10절에 보면 모든 백성들이, 모든 관료들과 모든 백성들이 다 이 결정에 동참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율법에 보면은, 구약의 율법에 보면 출애굽기에도 나와 있고 레위기에도 나와 있고 신명기에도 나와 있고 안식년과 희년의 규정이 나와 있어요. 어떤 사람이 돈이 없어서 이제 빚을 지게 되고, 그래서 결국은 이제 먹고 살기 위해서 노예가 됩니다. 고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6년 동안 노예로 삶을 살다가 7년째 해가 되면 율법에서는 그 사람을 자유롭게 풀어 주어야 했습니다. 사실 희년이 되면은 50년째가 될 때 모든 백성들을 다 풀어줬어요. 안식년에는 남자 종들만 풀어줬다면 희년이 되면 모든 종된 사람들을 다 풀어주는 그런 규정이 율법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역사상 그 율법을 한 번도 지킨 적이 없었어요.
14절에 보면은 7년째 되는 해에 너에게 팔린 히브리 형제를 풀어주어라. 그가 너를 6년 동안 섬겼으니 내가 그를 해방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율법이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너희 조상들은 내 말을 듣지도 않고 귀를 기울이지도 않았다. 한 번도 그 율법을 지킨 적이 없었던 것이죠. 나중에 포로 귀환 시대에 이제 성벽과 성전을 재건하는 이 느헤미야 시대의 느헤미야서를 읽어보면은 이스라엘이 포로에서 귀환해서 성벽을 재건할 때 겉으로 드러나는 문제는 뭐였습니까? 성전이 훼파되었고 성벽을 재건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회복하는 과정에서 보면은 이스라엘에게는 그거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있었어요. 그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지도층들의 탐욕과 도덕적인 타락, 백성들의 빚을 탕감해주고 이제 안식일을 백성들의 빚을 탕감해주지 않고 계속 사람들이 노예 상태로 있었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무분별하게 비즈니스를 하는 그러한 그들의 모습, 그리고 이방 여인과 무분별하게 결혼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이제 포로로 귀환했던 이스라엘 그 공동체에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벽을 재건하고 싶고 이제 회파된 무너진 것들을 다 재건하고 싶어도 사회 안에 이런 이 도덕적인 타락과 영적인 그러한 탐욕의 문제, 우상 숭배의 문제, 이것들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 되지 못하고 그리고 힘을 내지 못하는 그러한 이 영적인 모습이 느헤미야 시대에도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은 이제 느헤미야 시대에도 이 성벽을 재건하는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것은 결국은 에스라, 학사 에스라를 통해서 다시 말씀을 배우면서 이제 율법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주님께 회개하며 돌이키며 주님께로 돌아가야 되는 문제가 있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시드기야와 이 지도층들과 모든 백성들이 이러한 율법을 지키면서 이제 그 모든 종된 자들을 해방시키는 그런 것들을 하나님이 굉장히 기뻐하셨던 것이죠. 그런데 11절에 보면은 어떤 일이 발생했습니까? 그런데 잠시 뒤에 그들은 마음을 바꾸어서 자기들이 해방한 남녀 종들을 데려와 다시 종으로 삼은 일이 발생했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하나님이 기뻐하고 한 번도 역사 속에서 해본 적이 없는 이 일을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이 공동체적으로 결정하고, 그리고 송아지를 걸으면 이제 잘라서 그 사이로 지나갈 만큼 굳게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자 마음을 바꾸어서 자기들이 해방한 종들을 다시 데려와 종으로 삼은 일이 발생했다는 거죠. 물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사실 그 이유가 왜 그렇게 했는지에 대한 이유가 나와 있지 않지만, 다른 이 역사서의 내용들을 참고해서 우리가 살펴보면은 이때 당시에 어떤 일이 생겼나요? 이스라엘이 이 포로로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이제 예루살렘이 포위가 돼서 이제 오도 갈 수 없는 그러한 아주 급박한 상황에 있을 때, 이제 그때는 이 모든 결정들이 이렇게 했지만 잠시 이 애굽 땅에서 팔레스타인이 어려워졌다는 상황을 듣고 결국 애굽이 군대를 이제 출동시키는 그런 일들이 있게 됐어요. 결국은 바벨론 입장에서는 이제 예루살렘을 지금 포위하고 이스라엘과 지금 싸우는 그런 형국에서 남쪽에서 또한 군대가 들어온다는 소식을 듣고 잠시 이 예루살렘의 포위를 풀고, 그리고 이제 애굽을 상대하러 잠시 이 예루살렘 포위를 풀었던 그러한 시기가 이제 생긴 거예요. 그랬을 때 이 시드기야와 당시에 이 남유다의 지도층들은 결국은 자신들이 했던 이 모든 것들이 결국은 하나님께서 자신들 기도에 응답하셔서 바벨론을 몰아냈다라고 판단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전쟁이 끝났다. 그러고 나서 다시 예전에 죄악된 마음의 상태로 돌아가서 다시 이제 해방했던 종들을 자기에게로 다시 데려와서 종을 삼는 그러한 일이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결국은 우리의 문제는 뭡니까? 정말 우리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생기고 고난이 생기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마음을 겸비하고 돌이키고 회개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의 욕심을 다 포기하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일들이 있는데, 조금만 사실 마음이 편해지고 또 문제가 해결됐을 때 우리의 마음은 다 그것이 우리의 힘으로 이루어진 것인지를 착각하고 또 하나님 앞에 다시 부유한 마음이 부유해진 상태로 돌아가 예전에 다시 섬겼던 우상에게로 돌아가는 그 이스라엘의 구약의 역사에서 반복됐던 그 패턴이 다시 이제 이들에게 나타났던 것입니다. 13절과 14절에 이러한 사람들에게 주님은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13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내가 너희 조상들을 이집트 땅 그들이 종이었던 집에서 이끌어내던 날 그들과 내가 언약을 맺었다. 주님은 왜 이 노예들을 풀어주기를 원하셨을까요? 분명히 율법에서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너희가 그렇게 해야 된다. 물론 뭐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율법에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따르고 순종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 기저에 있는 더 중요한 이유는 우리의 정체성이 우리가 애굽에서 종이었다. 우리가 애굽에서 묶인 자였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자유케 해주셨고 우리를 구속하셨고 우리를 풀어주셨다. 우리가 아무리 급하고 어렵고 힘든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항상 은혜로 돌아가야 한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시작해야 된다라는 것을 주님은 말씀해 주셨어요. 희년이 되면은 77이 49, 일곱 번째 안식년, 이제 49년째 되는 안식년을 쉬고, 그리고 그 다음 해가 희년입니다. 그러면 50년도 쉬어야 돼요. 2년을 쉬어야 됩니다. 레위기 25장에 보면은 즉 49년째 안식년을 쉬고 그 다음 희년 50년을 쉴 때 바로 그 직전 해에 하나님께서는 3년치 식량을 추수할 수 있도록 예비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노예를 풀어준다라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노예가 자신의 삶의 수단이고, 그리고 결국은 노예가 없으면은 굉장히 자기의 삶이 힘들어지고 살림이 어려워지는 거죠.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내가 재정적으로 경제적으로 쪼이고 힘들면 힘들수록 인간적인 방법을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럴 때 이스라엘이 결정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그리고 오히려 주님을 더 신뢰하는 그러한 결정을 할 때 하나님은 그들을 온전히 책임져 주시고 공급해 주시고 그리고 그 희년을 이제 하나님 앞에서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한 번도 이스라엘 백성은 그러한 것을 지킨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온전히 우리가 순복하고 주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노예가 되면, 하나님의 종이 되면 그분이 우리를 자유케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욕망에 집착하고 우상을 숨기며 하나님으로부터 자유케 스스로 되려고 하면은 어떻게 한다고 얘기하셨습니까? 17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자유를 선포하겠다. 그래서 너희가 칼과 전염병과 기근으로 죽게 할 것이다. 하나님으로부터 자유케 되려고 하면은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는 그 손을 풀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세상의 재앙으로부터 전염병, 기근으로부터 우리가 결국은 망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 우리가 노예가 되고 하나님의 종이 되면 주님이 우리를 자유케 해주시고 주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데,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자유케 되려고 하면 결국은 바벨론을 자유롭게 해주시고 그리고 땅을 자유롭게 해주셔서 결국은 이스라엘이 황폐케 되고 멸망하게 되는, 어떻게 보면 이 영적인 아이러니가 우리에게 생긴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이 시간에 함께 오늘 들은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로 삶을 시작하며 마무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작할 때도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하게 하시고, 인생의 과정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시고, 마지막 인생의 마무리도 하나님의 이 은혜로 마무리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소외된 이웃과 가난한 자들을 돌보는 것이 진정한 경건임을 알게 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실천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정적인 순간에 막다른 골목에 우리가 이르렀을 때 인간적인 방법을 쓰지 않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하나님께 오히려 묶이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저희들